이것은 삼성 갤럭시 M05입니다. 이 전화기를 설정을 통해 공장 초기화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설정 앱을 간단히 실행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아래로 스크롤하여 일반 관리 카테고리로 들어가세요. 이제 초기화 옵션을 열고 공장 데이터 초기화를 선택하세요. 중요한 데이터는 모두 백업해 두세요. 그래야 잃어버리지 않아요. 공장 초기화 절차는 기기의 내부 저장소에서 모든 데이터와 파일을 지우기 때문에 잃고 싶지 않은 데이터는 잘 챙기세요. 이제 리셋 버튼을 눌러서 모두 삭제를 선택해 확인하세요. 이제 남은 것은 이 절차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또한 화면 잠금을 설정해 두었다면 이 작업을 확인하기 위해 화면 잠금을 입력해야 한다는 점도 언급할 가치가 있습니다. 그 점을 염두에 두세요. 이제 공장 초기화 절차가 끝날 때까지 간단히 기다려 봅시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는 초기 설정 화면은 공장 초기화 절차가 완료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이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